어, 우리는 계속해서 이 요나서 본문을 가지고 어, 강해 시리즈 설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지난주에는 이 하나님께서 요나 선지자에게 직접 어, 음성을 통해 명령을 하셨는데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로 가서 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회개하여 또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가서 향하여 외치라 라는 이 명령을 하나님이 요나 선지자에게 직접 이제 말씀을 하셨잖아요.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도 이 간 큰 선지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원래 니느웨로 가야 되는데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기 위해서 욥바라는 항구 도시에서 배를 타고 출항하는 장면을 우리가 지난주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만약에 하나님께서 이 요나를 그냥 포기해 버리시고 그래, 네 인생 네가 알아서 그냥 살아라, 만약에 그러셨다면 요나서는 일 장 삼 절에서 싱겁게 끝나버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를 그냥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냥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다시금 사역자로 선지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끝까지 요나를 추적해 나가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추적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요나가 탄 배가 이제 욥바를 떠나서 지중해를 향해 순항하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일이 술술 잘 풀리고 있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다 한 복판에서 갑자기 예보에도 없는 폭풍과 파도가 바람이 막 불면서 배가 깨질 정도로 그렇게 위태로운 상황이 지금 연출되고 있는데 본문 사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셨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요나가 탄 배가 이제 깨질 정도로 굉장한 이 폭풍이 불고 있는데 누가 일으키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바람을 일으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배를 타고 다시스로 출발할 때만 해도 요나 마음에는 아, 이제 내가 하나님을 피해서 안전하게 도망갈 수 있겠다, 다시스로 이제 도착하기만 하면 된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폭풍을 일으키셔서 끝까지 요나를 추적해 가시는 거예요. 왜 그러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잔잔한 파도에 폭풍을 일으키시면서까지 요나를 추적하셨을까요? 어, 얼핏 생각하기에는 아니, 이 선지자라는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반대로 도망가는 그 모습이 너무 괘씸하고 하나님 마음이 안 좋아서 끝까지 내가 요나를 붙잡아서 벌을 주고 심판하시기 위해서 추적하셨을까요?
여러분, 그 반대이지요. 하나님께서 요나를 추적하시는 것은 요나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추적하심은 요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은혜 가운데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큰 바람과 파도를 직접 모시고 요나를 추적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읽어보면 사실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추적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하나님은 하나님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추적해 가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다 내용들인데 창세기 삼 장 말씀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두려운 마음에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동산 나무까지 추적해 오셔서 아담을 부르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아담이 지금 숨어 있는 곳까지 하나님이 찾아오셔서요, 뭐라고 하세요? 어디 있느냐? 그러시면서 가죽 옷을 지어 입혀주시고 또 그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추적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창세기 이십팔 장에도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 잘 아시잖아요. 어, 아버지 이삭도 속이고 형 에서도 속이고, 그래서 이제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도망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베델이라는 곳에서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이십 년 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고생은 죽도록 하고 있는 그 동안에도 하나님은 끝까지 야곱을 추적하셨습니다. 야, 야, 얍복 강가에서 야곱을 붙드시고 밤새 씨름하시고 결국 그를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야곱을 추적하셔서 언약의 사람으로 야곱을 세워주셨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선지자가 나오죠. 갈멜산에서 큰 승리를 경험한 후에 이세벨의 그 위협 앞에서 엘리야가 순간 낙심이 되고 절망 가운데 빠져서 두려운 마음에 광야로 숨어 들어갑니다. 로뎀나무 아래에서 차라리 내가 죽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동굴 깊이 숨어 들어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 깊은 동굴까지도 엘리야를 추적하셔서 찾아가십니다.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낙심한 선지자를 회복시켜 주시고 세미한 음성 가운데 새로운 사명을 엘리야에게 주십니다. 하나님의 끈질긴 추적을 받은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일평생 하나님께서 자신을 추적하고 계시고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나는 어디를 가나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에 이렇게 노래를 하죠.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도무지 도망갈 수 없는, 벗어날 수 없는 하나님의 추적 앞에서 하나님의 큰 사랑과 임재를 이렇게 아름다운 시로 노래하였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추적하시는 주님의 사랑은 계속됩니다. 예수님은 정오의 그 뜨거운 햇볕 가운데 물을 길러 나온 이 사마리아 여인을 추적하셔서 그 여인을 만나시기 위하여 사마리아 땅을 일부러 통과하셨습니다. 그 여인에게 목마르지 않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주셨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삭개오를 만나시기 위해서도 예수님은 여리고 성까지 그를 만나기 위해 추적해서 이제 가신 거예요. 추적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또 부활하신 예수님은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 부인하고 죄책감과 이 절망감에 다시 고비, 고기잡이 이 어부로 돌아가 버린 베드로를 추적하셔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그를 만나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베드로에게 새로운 사명을 다시 주심으로 베드로를 완전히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주님은 또 교회를 핍박하고 주님을 핍박한 사울을 끝까지 추적하셔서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만나 주심으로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백팔십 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추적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오늘도 이 시간까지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추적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와 늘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 수많은 인물들처럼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숨기도 하고 도망치기도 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넘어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추적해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네가 어디에 있느냐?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면서 우리를 계속해서 추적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에, 또 죄 가운데 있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외면하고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조차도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으셨고 끝까지 우리를 추적해서 이 자리까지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가 어떠했든 상관없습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초라하고 비참하고 연약해져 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추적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추적은 우리를 심판하고 정죄하시기 위해서 끝끝내 우리를 따라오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 위함입니다. 아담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야곱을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엘리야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다윗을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베드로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끝까지 추적해 주심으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사명과 새로운 인생의 비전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추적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쉬시지 않습니다. 추적하시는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끝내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요나는 지금 하나님의 명령과는 정반대로 백팔십 도 이 정반대로 다시스로 도망갔지만 하나님은 그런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냥 놓아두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추적해서 요나를 따라가시는 거예요. 사실 요나 입장에서 볼 때에는 니느웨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니느웨 백성들은 그저 잃어버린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심판과 정죄를 받아 멸망받아 마땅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실상 잃어버린 사람은 요나 자신입니다. 요나가 잃어버린 영혼이에요. 하나님은 그 한 영혼을 위해 지금 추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회복되어야 할 사람은 먼저 요나 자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추적이 없었다면 요나도 니느웨 사람들처럼 똑같이 잃어버린 한 영혼이 될 뿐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돌이켜보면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의 인생을 쭉 돌이켜보십시오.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달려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추적해 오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붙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손이 지금도 나를 놓지 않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번 하나님께 등을 돌릴 때에도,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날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 손을 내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잊고 있을 때에도 주님은 항상 우리를 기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는 바로 그 자리에서도 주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으십니다. 끝까지 찾으시고 우리를 추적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배자로 서 있는 것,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나의 의지로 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추적해 오셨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니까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는데, 지금 요나는 하나님을 피해서 멀리 멀리 도망가려고 했고, 또 하나님은 바람과 폭풍을 직접 몰고 오시면서 요나를 지금 추적해 가고 계시는데, 이 와중에 엉뚱하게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발생했습니다. 누가 피해를 보고 있습니까? 배에 함께 타고 있는 사람들이요. 이 선원들이 감당할 수 없는 이 폭풍이 막 몰아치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배가 침몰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배에 실었던 모든 짐들을 바다에 다 이제 버리기 시작한 거예요. 어쩌면 다시스로 가서 이 물건을 팔기 위해 잔뜩 이 박스를 실어놓은 이 상인들의 그 박스도 다 바다에 버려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자, 요나가 그 배에 안 탔다면 일어나지 않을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요나가 그 배에 안 탔으면 아마 그 배는 안전하게 다시스로 갔을 것을, 요나 때문에 지금 이 수많은 배에 함께 동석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재산상의 손해를 보고 있고 무엇보다 생명의 위협까지 지금 위태로운 상황까지 만들어 간 것입니다. 이러한 요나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잠깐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늘의 복을 전하는 피스메이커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내가 가는 그곳에서 나 때문에 사람들이 막 힘들어하고 상처받고 실족하고 나 때문에 이 공동체가 분열이 되고 깨지고 하는 이 트러블 메이커가 아니라 피스메이커, 예수님처럼 나 때문에 사람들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이러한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가정에 있든 또 직장에 있든 교회에서 사역을 하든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피해를 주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살려주는, 이 생명을 전하는 아브라함처럼 복의 근원이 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데 지금 요나는 어떻냐고요? 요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게 생겼습니다. 요나 때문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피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 보니까 사람들이 막 분주하게 물건을 막 집어 던지고 있는 동안에도 요나는 배 밑으로 도망가요. 뭘 하고 있습니까? 잠을 잡니다. 어쩌면 이 기가 막힌 현실에서 도피하기 위해서 요나는 일부러 깊은 잠 속에 빠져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선장이 이 밑에까지 내려와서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이렇게 흔들어 깨우죠. 자는 자여 어찌 자고 있느냐? 그래서 선장이 흔들어 깨웁니다. 사람들은 지금 다 정신없이 이 배를 한번 살려보겠다고 뛰어다니고 이 배는 막 침몰하기 직전이고 굉장히 어수선한 이 상황에서 선장이 큰 소리로 요나를 흔들어 깨우는 겁니다. 자는 자여 일어나라! 여러분, 이 말을 우리는 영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요나는 지금 배에 있을 사람이 아니라 니느웨로 가서 잠자는 영혼들을 깨워야 할 사명을 받은 사람이 바로 요나였습니다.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라고 보냄을 받은 당사자가 오히려 지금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리고 엉뚱한 사람이 이 선지자를 깨우고 있는 거예요. 요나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치스러운 순간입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방인 선, 이 선장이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흔들어 깨우면서 자는 자여 일어나라. 여러분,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교회가 잠들어 있는, 영적으로 죽어 있는 세상을 흔들어 깨워야죠. 성도들이 세상을 흔들어 깨워야죠. 여러분, 반대, 반대가 되어서 되겠습니까? 세상이 잠들어 있는 교회를 흔들어 깨워서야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크리스찬들을 향해서 좀 일어나라고, 일어나서 당신이 받은 사명대로 한번 살아보라고, 이렇게 반대로 흔들어 깨우는 일이 일어나서, 일어났어야 되겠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으로 깨어 있고 성령 충만함으로 깨어 있어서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우리가 세상을 깨우고 또 가정을 깨우고 잠들어 있는 구역을 깨우고 잠들어 있는 전도회를 깨우고 자녀들을 깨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먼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들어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선장이 요나에게 요청하는 걸 보십시오. 육 절 말씀에 보니까 네 하나님께 구하라 라고 이, 이 또 요청을 해요. 여러분, 참 재밌는 것은 네 하나님께 좀 구하라 이 말은 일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하실 때에 니느웨로 가서 외치라 라고 하는 말씀과 정확하게 같은 단어입니다. 카라라는 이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요나는 지금 선장의 입을 통해서 조금 전에 하나님께로 들었던 바로 그 말씀을 또 듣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과 똑같은 말을 지금 선장의 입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뭡니까? 가서 외치라 라는 말을 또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때 요나는 깨달았어야 됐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선장의 입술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지금 하나님의 음성이구나라는 것을 요나가 깨닫고 정신을 차리고 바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켰어야 했지만 요나는 그때까지도 잠들어 있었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깨닫지 못했습니다. 요나는 두 번이나 하나님의 말씀, 카라, 가서 외치라 라는 말씀을 들었지만 그의 마음이 강팍하고 그의 마음이 돌같이 굳어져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전혀 반응을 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면서 살아갑니다. 하루에도 뭐 여러 편의 설교를 듣는 분들 많이 계시고 또 큐티도 하고 말씀 묵상도 하고 말씀 필사도 하고 수없이 말씀과 가까이 살아가면서도 혹시 나의 믿음과 신앙은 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설교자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목회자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담임 목사가 아니더라도 여러분 가까이서 여러분과 함께 교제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구역 식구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신뢰하고 함께 기도하는 기도의 동역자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사용하셔서 우리에게 주님의 메시지를 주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선장을 통해 요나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때로는 남편을 통해서, 때로는 아내를 통해서, 때로는 자녀들을 통해서, 심지어 때로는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메시지를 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제가 결혼하고 이제 얼마 되지 않은 때입니다. 신혼 때예요. 뭐 한 달, 두 달 좀 이렇게 됐을 때, 그때 제가 교육 전도사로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제 아내가 웃으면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전도사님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성경을 읽지도 않고 이렇게 기도를 하지 않아도 되겠냐, 어, 이런 말을 이제 들었을 때에 제가 속으로 발끈 이렇게 해서, 내가 아무리 기도를 안 해도 당신보다 열 배는 내가 더 하고 있고, 내가 아무리 성경을 안 읽어도 당신보다 내가 열 배는 더 성경을 많이 읽고 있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내가 화를 내면서 그렇게 반응을 할 수도 있었지만, 그때는 제가 은혜가 많이 충만한 상태여서 그렇게 반응하지 않고 저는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습니다. 지금 내가 경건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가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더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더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렇게 저는 해석을 했어요. 요즘에는 뭐 그런 이야기를 하지는 않지만 요즘에는 첫째 아들이 꼭 저보고 아빠, 목사가 그러면 안 되지, 이런 이야기를 하도 자주 해서 제가 운전할 때마다 늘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 목사가 그러면 안 되지. 제가 한편으로는 우리 아들에게 야, 너나 잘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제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목사가 그러면 안 되죠. 운전하면서 그렇게 빵빵거리고 짜증내고 화를 내고 막 욕을 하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장로님이 그러면 안 되죠. 권사님들이 그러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집사님들이 그러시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영이 맑으면요, 다 경험해 보셨죠? 영이 깨어 있으면 꼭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더라도 흘러가는 뭉게구름을 보면서도 반가운 빗소리를 들으면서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이 깨어 있으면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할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우리의 영이 근심에 사로잡혀 있고 우리의 영이 어두워지고 우리의 영이 염려와 불평과 불만에 억눌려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도 그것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영이 깨어 있으면 우리는 세상 소리에는 무감각해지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는 민감해집니다.
우리의 영이 죽어 있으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처럼 말씀을 듣고 결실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영이 깨어 있을 때에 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또 우리의 일상적인 대화 가운데 우리가 경험하는 많은 소소한 이런 삶의 경험들을 통해서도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감각이 다시 한번 살아나서 우리의 영적인 청력이 다시 한번 깨어나서 말씀을 통하여, 설교를 통하여, 여러 사람들과의 대화 가운데 여러 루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고 듣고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나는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지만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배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제비를 뽑습니다. 그래서 아, 누구 때문에 지금 이 폭풍이 이게 생기게 된 건가를 우리 한번 알아보자. 그렇게 해서 제비를 뽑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해서 요나를 코너로 몰아가시면서 추적해 가시는 거예요. 요나를 몰고 가시는 겁니다. 결국 이제 요나가 제비에 당첨이 되죠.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이제 바닷속으로 풍덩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어떻게 됐을까요? 그거는 to be continued. 다음 주에 이어서 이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요나서가 굉장히 짧은 말씀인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반드시 제가 부탁드리고 권면해드리는 것은, 이것은 다른 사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요나 같은 천덕꾸러기 같고 변덕스럽고 하나님을 향해 날마다 등지고 도망가며 살아가는 그런 본성을 가진 요나 같은 사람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인 줄 믿고, 이걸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으실 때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나를 끝까지 추적하시고 인도하셔서 지금 이 자리까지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경험하고 그 부르심 앞에 기쁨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명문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